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뇌와 자율신경계 관련된 내용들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 저번 시간에 이제 숨뇌와 관련된 내용들을 하고 마무리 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색질하고 백색질에 있는 이런 것들, 안에 있는 올리브핵이라든지 반사중추, 그 다음에 그물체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려다가 아마도 좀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이제 다음에 있는 핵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있는 내용들로 이제 진행을 하면 되겠다. 혹은 시간이 부족하다면 그 부분들은 저희가 조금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생략하고 넘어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는 뭘 보실 거냐면 숨뇌 위쪽에 있는 뇌인 다리뇌를 보실 겁니다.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 전에는 척수를 배웠잖아요. 척수하고 척수신경을 배웠다면 이제 뇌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할 건데, 척수하고 바로 연결되어져 있는 뇌를, 숨뇌를 배웠다면 그 위에 있는 다리뇌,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중간뇌, 뭐 이런 것들, 시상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 배우시고 나중에는 최종적으로는 대뇌까지도 우리가 언급을 하겠죠. 그래서 다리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뇌신경하고 감각핵과 운동핵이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말초 몸에 있는 감각에 있는 신호들을 머릿속에 전달을 하고, 머리에서는 이 감각에 관련돼서 어떠한 정보 처리를 하고 난 후에 이제 그 어떠한 정보 처리하고 난 후에 그 정보 처리된 것을 우리 신체의 운동으로 표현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게 되게 하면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강의하고 있는 내용들을 머릿속에 정리하고 난 후에 이걸 어떤 단어로 표현해야지 여러분들 도움이 될까? 처리가 완벽하게 되면 지금 혀의 움직임, 입술의 움직임 이런 것들로 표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다리 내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뇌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난 후에 이런 운동핵과 감각핵 등에 추가적으로 걸쳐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것들은 이제 그 완벽하게 처리된 내용들을 각각의 그 운동 부위로서 보낸다, 정보를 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손의 움직임, 말의 얼굴의 움직임 같은 것들 다 모두 담당하고 있는 핵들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몸 같은 경우에는 척수에서 확인을 하겠지만요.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거, 우리가 이제 호흡 조절 관련된 내용들은 숨뇌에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가장 중요한 뇌이기 때문에 중추신경계 중에서도 우리 심장하고 호흡계에 관련돼서는 숨뇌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고요. 여기 다리 내에서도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지속 흡입 중추, 호흡 조절 중추 같은 것들은 있긴 있다. 근데 요거는 굳이 보시지 마시고요. 우리 숨뇌 같은 경우가 그 중추 수용체들이 좀 있죠, 그죠? 말초 수용체, 그 말초 수용체 말고 중추 수용체로서 이제 화학적인 성분이라든지 아니면 압력에 관련된 정보들을 획득해서 그와 관련된 호흡의 숫자 혹은 심박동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손으로 갈 정보를 처리하고 중계하는 신경핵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제 대뇌, 소뇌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우리가 숨뇌부터 이제 중간뇌부터 다리뇌 이렇게 할 건데, 여기로 가는 것들 정보를 별도로 처리해주고 대뇌로 가야 될 거, 위쪽에 있는 뇌로 가야 될 정보들도 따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중계하는 신경이 또 중간에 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오른신경, 내린신경은 이제 저희가 언급은 웬만해서는 되도록 안 하도록 하고요. 실제 뇌의 모습인데 보시게 되면 이제 뭐 마루엽, 이쪽 마루엽 있다, 뇌들보, 좌우측 연결되고 있는 뇌들보 있고, 그 다음에 뇌활 이런 부분들이 여기 존재하고 있고, 이제 뇌동맥, 이마엽, 앞교차, 교차라는 부분들은 요 앞교차라는 부분들은 척수에도 있었어요, 그죠? 척수 좌우측에 있는 좌우측에 그 정보 교환이 일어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시각교차, 시각 그 시신경들이 교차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것들이 시신경, 뭐 깔때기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요건 보시지 마시고 오른쪽 딱 넘어가시게 되면 솔방울샘, 그 앞에 뭐 이건 뒤쪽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중간에 있는 것들 이제 둔덕들이 보이실 거고, 요 아랫부분이 시상하부, 그리고 요쪽 부분 쪼글쪼글쪼글 조그만 것들이 뇌실이 되겠습니다. 아, 뇌실이 아니고 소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부학적 구조물들 조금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그 조절 중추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건데요. 다리 내에서 이렇게 파란색 쳐준 부분들이 다리뇌입니다. 다리뇌. 숨뇌, 올리브핵 같은 거 저희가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물체부터 쭉 했었고, 쭉 이쪽을 보시게 되면 호흡조절 중추, 지속흡입 중추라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 존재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름눈 내리는 굳이 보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어디에 붙어 있어요? 여기 그 다리뇌가요. 소뇌에 붙어 있잖아요. 그죠? 소뇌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소뇌로 가야 될 정보들은 이 다리뇌에서 중계하고 있구나. 이쪽으로 갔고 위로 올라갔고, 정보의 분류라고 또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분류라고 해봐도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리뇌 같은 경우에는 백색질, 그 다음에 회색질 두 가지로 나누게 될 건데, 뭐 별 어려울 것들은 없을 것 같아요. 백색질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정보를 움직이게 하는 뭐 전기 그 전선 정도로 생각하면 제가 좀 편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연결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거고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회색질. 그러니까 각각의 중추신경계들이 정보 처리하는 능력들은 회색질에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핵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호흡 조절 중추에서 또 보셔야 될 거예요. 요거 있습니다. 요거. 숨뇌에서의 호흡 중추 결과를 변경한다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론 여기서도 조절 중추가 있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숨뇌가 결정하게 되면 그거에 관련돼서 수치를 얘네들이 다시 한번 조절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하게 이야기하게 되면 얘가 야, 불이 분당 지금 이산화탄소량이 너무 많으니까 22로 좀 호흡수를 좀 증가를 하자. 그러면 아 그래, 이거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가 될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조금 빠르게 쪄보자, 빠르게 숨을 쉬어보자, 요런 정보들을 처리하는 것이 이 다리 내에 있는 회색 그 호흡중추, 호흡조정 중추가 지속성 호흡 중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호흡 중추는 숨뇌 최종적인 그 결과는 숨뇌에서 결정을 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뇌 같은 경우에는 이제 4개의 둔덕이라고 해서 사구체가 있는데, 위 둔덕하고 아래 둔덕으로 우리가 그 기능을 나눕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동측의 시각 정보, 이 위 둔덕이고요. 아래 둔덕은 청각 정보, 뭐 숨뇌 신경핵으로부터 많이 써져 있긴 하지만 이제 어디서 받는 것까지는 여러분들 조금 외우시기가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너무 많은 이제 정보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집어넣어져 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가볍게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수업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위둔덕은 시각정보, 아래둔덕은 청각정보, 요 정도까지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신경핵 같은 경우에는 불수의적인 운동 반응을 많을 수 있다라고 써져 있는데 요건 뒤쪽에서 자세하게 한 번 더, 자세하진 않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그 해부학적 모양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위둔덕, 아래둔덕, 솔방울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자세한 내용들은 요거 다 하나씩 뭐 중간중간 보시면 좋긴 좋지만, 조금 빠르게 넘어갑시다. 이제 중간뇌 구성 중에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적색, 흑색, 대뇌 다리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색핵 같은 경우에는 대뇌와 소뇌로부터의 정보를 통합한다. 통합이라는 거. 그 다음에 흑색질 같은 경우에는 바닥핵 운동명령을 조절한다. 처리하는 것들이네요. 그죠? 무언가를 처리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상에서 뭐 이런 섬유, 유리차, 수의적 운동명령을 전달하는 겉질 척수로부터의 내림 섬유를 가진다. 내림 섬유를 가지고 있다. 운동이니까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죠? 몸쪽으로. 그래서 요 해부학적인 구조물들 잠깐 보시게 되면 요쪽에 우리 이제 여기가 연수였고 여기가 다리뇌였고 여기가 중간뇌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중간뇌가 이렇게 있는데 솔방울샘은 아니에요. 요 색깔로 연두색으로 태어져 있는 부분들 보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둔덕이 4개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중에서도 빨간색, 그 다음에 검은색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옆으로 딱 자르게 되면 요쪽에 적색핵, 그 다음에 여기에 흑색질, 뭐 요쪽 밑쪽에는 대뇌다리 이렇게 되어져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모양 봤을 때 뭐랑 비슷해요? 또 약간의 척수하고 조금 비슷하게 되어져 있죠, 그죠? 근데 무언가가 좀 넓어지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넓어지는 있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척수하고 이어질 부분들하고 크게 다른 것들은 뭐 구조상 크게 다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중에 배울 소뇌하고 대뇌는 구조상으로도 매우 다르지만 요건 척수하고 조금 비슷하죠, 그죠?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가운데 물론 척수에서 이렇게 되어져 있었지만요, 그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시게 되면 요쪽에 둔덕 보이시죠, 그죠? 이제 둔덕이 이제 보이실 거고, 여기에 이제 신경들, 12뇌 신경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긴 한데, 요거는 나중에 12뇌 신경 할 때 잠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뇌 관련된 것들을 좀 볼 건데, 여기에 시각정보 통합, 반사 반응 개시, 청각자극, 반사 반응 개시 이렇게 있어요. 이제 청각은 아래 둔덕, 시각은 위둔덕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흑색질하고 이제 적색질을 볼 건데, 적색핵 같은 경우에는 불수의적으로 조절을 한다. 뭘? 팔다리 위치를 불수의적으로 조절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자세를 취하고 있을 때 팔다리의 긴장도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서 있어도 다리는 일반적으로 수축하고 있는 상황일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미세하게 조절하고 있는 것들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물론 여기서는 최종적으로는 결론은 소뇌에서 조절하고 있긴 하지만 그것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정보를 제공할 때 중간뇌를 거칠 수밖에 없으니까, 아까 전에 중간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대뇌하고 소뇌의 정보를 통합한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굳이 지금 여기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물체 보시게 되면 의식의 유지를 돕는다라는 그물체는 계속 나왔던 아래쪽에서부터 계속 이제 연달아서 있는 것들이니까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대뇌다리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 뭐 아시는 것처럼 백색질은 정보를 전달하는 부분들이니까 잠깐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사이뇌입니다. 사이뇌. 이제 사이뇌들 보시게 되면 요렇게 가지고 요쪽 부분 보실 건데, 요거는 이제 뒤쪽에 있는 내용들, 그림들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솔방울샘, 내분비 구조인 솔방울샘 여기에 존재할 것 같고, 요쪽에서도 이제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있는 것이 솔방울샘이다. 멜라토닌은 낮과 밤의 주기를 조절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시상부 같은 경우에는 앞, 안, 배, 뒤, 가 이렇게 존재할 건데, 요거는 그림 한번 봅시다. 이쪽 부분에 있는 것이 이제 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동그란 것들 하나 이제 볼 건데, 이게 시상입니다. 시상하부, 시상상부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세 가지가 있을 건데, 보시게 되면 둘레계통, 이마엽, 뭐 마루띠랑 대뇌겉질, 연합연형, 들청각, 들시각, 일반 감각, 뭐 소뇌, 뭐 바닥핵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각각의 이 부위별로 얘네들은 뭐가 이루어지고 있다? 연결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시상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 여기 대뇌하고 가운데 딱 있잖아요. 그죠? 각각의 연결 부위가 이쪽하고 구분되어서 연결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 순대부터 해가지고 다리뇌부터 해가지고 막 쭉 올라올 건데, 시상이 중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각각의 영향에 따라서 대뇌하고 연결이 되어져 있는 부분, 소뇌하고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 이제 각각의 영역하고 시상하고 연결이 되어져 있다. 그러다 보니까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소뇌부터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 바닥핵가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 둘레계통, 뭐 이마엽이 연결되어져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시면 연결되어져 있다. 대뇌 연결되어 있는 뭐 들강의 종류의 시, 뭐 이런 것도 쭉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 시상 같은 경우에는 물론 대뇌가 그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긴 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연결되는 부분에서의 처리는 또 일부분 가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쪽 핵 같은 경우에는 둘레계통 부분, 그리고 안쪽 핵 같은 경우에는 대뇌반구 이마엽을 수사하기 위해서 시상과 시상하부를 이제 뭐 감각정보, 그의 정보를 통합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배쪽 핵은 마루엽 1차 감각 껍질, 요게 조금 중요한 내용일 수 있고요. 그 다음 대뇌 껍질 운동 영역으로 정보를 중계한다. 그러니까 감각과 운동 영역의 그 중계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배쪽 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핵은 요거 가쪽, 안쪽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뭐 시각, 청각, 아까 전에 배웠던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중간 내에서의 그 정보들 같은 것들도 여기 안에 뒤둔덕, 위운덕, 아래둔덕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다 시각 정보하고 이런 것들은 다 어차피 우리 이제 그 대내에서 정보 처리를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런 정보들을 다 여기 중간 내에서 중계도 하기도 하고 일부 부분 정보를 분류하기도 하고 제공도 하기도 하고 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띠랑 마루엽을 통합하는 뭐 대목인 뭐 피드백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시상하부 관련된 내용들은 요거는 이제 아까 전에 봤으니까 요걸 조금 봅시다. 시상하부. 뼈대근육의 수축을 불수의적으로 조절, 심박동, 혈압, 호흡, 소화기관의 조절, 항인의 호르몬, 옥시토신, 요거는 내분비계에서 조금 중요한 내용일 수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정서적, 행동적 욕망, 그 다음에 뭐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수의적 기능과 자율적 기능 사이의 조절작용, 그 다음에 체온 조절, 일주기 리듬, 이 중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는 체온 조절이 되겠다. 우리가 체온이 너무 높아지게 되면 이 체온 조절 능력이 완벽히 상실되게 될 수도 있게 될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사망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열사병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셔야 될 것이 이제 그 해부학적인 구조물들에 관련된 내용인데, 여기 위쪽 부분에 시상이 있고 그 아래쪽에 시상 하부, 그 위쪽 부분이 시상 상부가 되겠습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 거실, 내실 겉에부터 해가지고 시상 앞에 자율중추 이런 것도 유두체부터가 쭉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뇌하수체 부분들 앞쪽 뭐 해가지고 뒤쪽 이렇게 부분들이 여기 조그만 부분에서 존재하고 있죠. 그죠? 요거는 뭐 뒤쪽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중간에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으나. 자, 그래서 시상하부 보시게 되면요.
여기 감정 상태, 내분비 통합 같은 것도 조금 있겠다. 옥시토신, 그리고 자율신경 체온 조절 능력, 이쪽 부분들이 이제 쭉 있어요. 그죠? 그리고 숨뇌 자율중추 조절을 통해 가지고 심장 박동과 혈압, 무조건 우선은 숨뇌입니다. 숨뇌, 그죠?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숨뇌가 어느 정도 결정을 한다. 그것을 다른 뇌하고 조절해서 의견은 뭐 예를 들게 되면 이런 거죠. 결정을 내리긴 내리는데 이걸 얼마큼 세밀하게 조절할 거냐. 네가 뭐 혈압을 우리 조금 올려야 돼. 얼마큼 올릴까? 뭐 10 좀 올리자. 그럼 10 올리기 위해서 혈관 수축할래? 아니면 심장의 심근의 수축력을 높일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절하는 것들 있죠. 그죠? 뭐 예를 들게 되면, 뭐 추가적으로 예를 들게 되면 우리 순환량, 분당 순환량을 좀 증가시키기 위해서 박동수를 높일래? 뭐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이제 각각의 애들이 정보를 교환해가지고 최종 결정을 내려가지고 우리 신체 활동을 항상성 유지하기 위한 신체 활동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융기핵에서는 뭐 억제, 뭐 호르몬 같은 것들, 뭐 분비 수준하는 억제성 호르몬, 뭐 이렇게 이름이 써져 있긴 한데, 뭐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유두체, 석식반사, 미착유의 뭐 항인호 호르몬, 시각기초 막 쭉 써져 있긴 한데, 요 기능 보시게 되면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정리했던 것들이 그냥 그대로 나온 거죠. 뭐 그죠? 요걸 한 번 더 각각 위치별로 나온 거긴 합니다. 다 알고 계시면 각각 위치별로 알고 계시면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 내릴 때는 시상하부의 그냥 기능 통째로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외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요걸 다 외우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이지만 지금 당장에서는 이제 그 전체적인 시상하부가 뭘 한다 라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소뇌와 관련된 내용인데, 소뇌는 요 그림도 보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그죠? 요 그림 말고 요건 아까 전에 봤던 내용들이고요. 봤던 내용들이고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걸로 보시면 소뇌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네요. 그죠? 우리가 대뇌에서는 이제 그 좌우축을 이어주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뇌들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죠? 얘에서는 이제 벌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좌우축으로 나눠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옆이 뒤옆, 앞옆이라는 부분하고 이제 뒤옆이라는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옆과 뒤옆으로 구분되어 있고, 여기 앞쪽 부분이, 여기 이쪽 부분이 앞옆 부분들이 이렇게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부학적으로 구분은 이렇게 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지돌기, 소뇌의 회색질 속으로 뻗어지는 것을 이제 가시돌기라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로막 세포 축삭이 이제 소뇌 백색질 속으로 뻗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딱 보시면 이제 이해를 하시겠지만 얘는 회색질이고 얘는 백색질. 우리가 기본만 알고 계시면 이런 것들을 굳이 외우시지 않으셔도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회색질 속으로 뻗어 있구나 라는 것들은 무언가 정보 처리를 하겠네. 백색질 속으로 뻗어 있다. 아, 어떤 정보를 이제 전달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쭉 보실 건데, 조롱박 세포가 아까 전에 봤던 이 커다란 조롱박 세포가, 그 그림에서 자세히 봤던 조롱박 세포가 이쪽 부분에 있구나라고 해가지고 쭉 별도로 나와져 있는 것들이고요. 뭐 굳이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 소뇌를 반으로 쭉 잘랐을 때 보이시는 요 그림 자체가 조금 중요할 수가 있는데, 소뇌 핵이라고 해가지고 그 가운데 쭉 펼쳐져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소뇌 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가운데 있는 부분들이 이제 소뇌 핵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처럼 이제 갈라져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제 소뇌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뇌 다리라고 해가지고 위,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 아래 이렇게 나와져 있는 소뇌 다리라는 것들도 있긴 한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은 그런 것들은 아니겠죠. 솔직하게 얘기해서 뭐 이야기를 할 거냐, 요게 매우 중요할 겁니다. 소뇌 겉질하고 소뇌 핵, 얘네들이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잠재적인 의식 조정과 몸이 움직이는 동안의 조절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잠재의식과 몸이 다 여기도 몸이 움직이는 것도 대뇌 의식적인 움직임은 아닙니다. 의식적인 움직임은 대부분 다 대뇌에서 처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들은 우리가 배웠던 숨뇌나 이런 데에서는 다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나 혹은 잠재적으로 다 조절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요. 소뇌 나무 같은 경우에는 소뇌 겉질가 되는 핵을 소뇌 다리와 연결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전에 이렇게 나무처럼 뿌리 나무하고 가지처럼 뻗어나가는 걸 잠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소뇌 다리 같은 경우에는 잠깐 위, 중간, 아래 이렇게 나누고 있었는데, 소뇌가 중간 다리 내에서 이제 붙어져 있었죠, 그죠? 그래서 다리 내하고의 정보를 운반한다라는 것이 이제 중간 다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위로 올라갈 거니까 대뇌하고 연결되어져 있다.
그리고 아래는 척수하고 숨뇌하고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 중간, 위, 중간, 아래 이렇게. 그래서 대뇌, 숨뇌, 다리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보를 이제 한꺼번에, 얘도 소뇌 같은 경우도 정보 처리하고 있는 내용들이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한 곳에서만 정보를 처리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처리하기 위해 이렇게 다리들이 구분되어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정보를 받기도 하고 내보내기도 하겠죠. 그 다리라는 것들은요, 일반 통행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소뇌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요것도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저희가 맞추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아까 전에 했던 표에서 써져 있었던 것들하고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뭐 굳이 요거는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이것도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근데 요거는 소뇌가 아니고 대뇌 같습니다. 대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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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합니다. 대뇌입니다. 대뇌의 구성이라고 보시는 것이 조금 더 맞을 것 같고요. 이제 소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잘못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대뇌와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